자, 한 번에 셋이 다들 고고. 자, 한 번에 간다, 한 번에. 지금 가면 돼. 내가 아래 한 명 위로, 한 명 가운데. 보고 셋이로, 셋이로.
이거 봐. 이거 이거.
아, 아빠, 오케이, 오케이. 네 알아서 해.
아빠, 우리 차 있잖아. 우리가 가져가서 같이.
뭐가.
같이 가자.
엄마한테 가자 그래.
아빠 차 없대.
걸어가면 돼.
어, 우리, 우리 차 없어.
아빠 지금 일하고 있잖아.
우리 차 없어. 아빠, 차 있잖아. 빨리 가. 나 신발 사줘. 응?
응?
신발 사줘.
알았어.
응.
아, 가자, 가자. 엄마한테 가, 엄마랑 가. 기다려. 알았지? 사올 테니까 기다려. 울지 말고. 사랑한다 말하고 잊혀질 때. 아, 근데 너무 많이 먹는다? 수박을 많이 먹고 싶은가 봐. 요새 근데 수박 파는 시즌이긴 하잖아. 맞죠? 팔긴 팔잖아. 밖에 다른 애들이 보는 것 같은데. 사랑한다 말하고 잊혀질 때. 오! 는 구라지. 사랑한다 말하면. 운전 중에는 여러분들의 말에 답할 수가 없습니다. 아, 제발 팔아라, 수박.
아, 여기 없으면 진짜 너무하는데? 수박이 없네? 어, 있다! 있다, 있다. 야, 근데 사, 수박 가격이 왜 이렇게 천지 차이냐? 구천팔백 원, 만 이천 원, 만 구천팔백 원. 크기 차이인가? 저, 이게 구천팔백 원, 이게 만 이천 원, 이게 만 구천팔백 원인데? 뭘, 이름도 다르네? 하나는 맹동고당도, 하나는 한라에서 백두명산까지. 이름도 다, 이, 어, 수박 큰 거, 이게 제일 큰 건가? 와, 근데 이거, 와, 이만 원이야, 이게? 그, 이, 이게? 이건 이름 없어? 고당도 근데 이거 너무 작은데, 형들? 구천팔백 원? 맹동 수박이 맛있어요? 뭘 똑똑, 이거 두들겨서 어떻게 알아? 아, 근데 너무 싸. 맹동 여러분들이 고, 고당도 이거 말한 거는 너무, 너무 싼데? 그래도 뭐, 비싼 거는 이유가 있다. 이러고 이거 사자. 어, 너무, 어우, 뭐.
봉투 사용하시겠어요?
아니, 그냥 들고 갈게요.
구천팔백 원이고요. 폰 주세요.
그냥 주세요. 널 말했지 나는 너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알고 있느냐고. 수박은 네 얼굴처럼 생겼어. 네 면상처럼 생겼어. 이렇게 네 얼굴 보고 싶었지. 네 면상 보면 자꾸 더 나와. 네 얼굴 너무 못생겨. 자, 다들 방에서 봅시다. 음.
아빠 곰은 뚱뚱해. 아빠, 아, 엄마 곰은 날씬해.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히트 히트 다양하다. 빠쭈. 예.
저번 거 해달라 그래.
어우.
꼬댕 부인님 별풍.
삼천개!